아, 고경쌤 반갑습니다. 예. 지금 인스타하고 유튜브하고 지금 병행을 해서 지금 실시간으로 방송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어떻게 보면 테스트 방송이기는 하는데, 아, 고기님 반갑습니다. 도하. 반갑습니다. 오늘 1시간 방송을 해야 될 것 같아서 테스트 방송 겸 오늘 이렇게 하려고 하긴 하는데,
금연이요? 헤어나가기 위해선 앞으로 쭉 참아봐야죠.
아빠는 준비 다 됐대?
광고가 나와가지고 <clears throat> 유튜브 실시간으로 지금 소리 혹시 잘 들리시나요? 유튜브로 지금 실시간으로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혹시나 계시는 분들 있으시면, 소리 들리시는 분들 있으시면은 댓글로 좀 남겨주세요.
아, 리사이트님 반갑습니다. 도하 반갑습니다. 지금 유튜브하고 인스타하고 지금 병행으로 실시간 라이브 하고 있는 중입니다. 테스트 방송 겸 하면서 오늘 라이브를 틀게 되었습니다. 한동안 라이브를 안 해가지고 아니, 안 한 게 아니고 못했죠. 사실은 제가 못해가지고 사실은 좀 제가 이제 다른 일 막 이렇게 좀 왔다 갔다 이렇게 좀 이렇게 하는 그 일이 좀 있어가지고 좀 제가 요즘에 좀 바빠갖고 시간이 없어가지고 라이브를 못했는데 아마 조만간 좀 이렇게 계속 라이브를 계속 진행해야 되지 않을까 싶긴 하네요. <clears throat> 매번 단골로 오시는 인치님이 계시는데 오늘은 안 오시네요. <laughs> 매번 라이브 틀면은 했었는데 뭐 핸드폰 바꾸느라고 그래서 <clears throat> 못하는 건지 아니면은 뭐 다른 일이 있어서 그런 건지. 되게 고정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잠시만 자리를 좀 잠깐 비우겠습니다. 잠시만요.
청개구님 반갑습니다. 도하. 아, 우리 카페코티지님도 반갑습니다. Hello. 지금 유튜브하고 인스타하고 지금 실시간으로 지금 라이브를 지금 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혹시나 유튜브에서 뭐 보시고 시청을 하고 싶으시면 저희 세인트위 검색하면은 아마 나올 겁니다. 예. 소리 안 들리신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 참고하셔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일단은 오늘 이렇게 유튜브로 이렇게 또 첫 방송은 아니긴 하지만 지난번에도 제가 라이브를 잠깐 잠깐 제가 간간히 한 적은 좀 있어가지고, 그래가지고 했는데, 지금 이제 배경이 <laughs> 좀 너무 좀 열악하다 보니까 이 점 좀 양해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요, 일단 저를 일단 소개를 해드리자면, 저는 한국의 디즈니가 되고 싶은 전통과 예술을 사랑하는 일러스트레이터 도원 세인트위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또 간만에 또 이렇게 인스타하고 또 이제 유튜브로 이제 또 둘 다 실시간으로 이게 라이브를 이렇게 진행을 하게 됐는데, 아, 네, 아트클님 반갑습니다. 도하. 오래간만이네요. 그래서 오늘 제가 이렇게 혹시 좀 음악 소리가 좀 큰가요? 지금? 음악 소리가 좀 크다 그러면은 제가 잠깐 소리를 낮추겠습니다. 네, 됐습니다. 지금 현재 유튜브와 인스타와 이렇게 실시간으로 병행해서 하고, 지금 라이브를 진행하고 있는 중입니다.
도장에서 집 돌아가는 중이시라고 또 아티스트님이 이렇게 말씀해 주셨네요. 아, 네, 아무튼, 정말 이렇게 또 이렇게 많은 분들이 이렇게 또 올해 또 새해 또 계묘년이잖아요. 혹시 저기 인스타에서 혹시나 제 혹시 그림 작품 업로드 하신 거 다들 보셨는지는 모르겠지만, 사실은 제가 그 그림을 그린 게 사실은 제가 얼마 전에 작은 회사에서 잠깐 불려가지고 이게 작업을 좀 한번 했었는데, 사실은 그 회사하고 좀 저하고 좀 이게 좀 안 맞는 게 좀 있어가지고 사실은 오늘부로 제가 자진퇴사를 하게 됐어요. 사실은 안 맞는데도 사실은. 근데 그거를 제가 이제 뭐 다른 부서에다가 제가 그 이야기를 좀 이렇게 했다고 해가지고 그게 또 이제 대표님 귀까지 또 들어와가지고 그걸 또 저한테 그때 막 되게 뭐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는 심하게 막 이렇게 막 화를 냈다거나 막 꾸지람을 했다 그런 거는 아니고, 좀 이렇게 그런 이야기 같은 경우는 웬만하면 좀 주의를 해서 좀 해라 뭐 그런 식으로 이렇게 얘기를 했었던 거거든요. 근데 그러면서 저한테 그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사실 거기 회사는 보통 이제 카드뉴스 디자인들을 많이 하는 그런 회사였더라고요, 보니까. 그래서 그거를 이제 <clears throat> 뭐라고 해야 되지? 뭐 이렇게 그거를 이제 토대로 해가지고 그 이제 그런 이제 플랫폼이라고 하죠. 그 플랫폼을 따로 이렇게 제작을 해서 그거에 이제 맞는 소스를 이제 넣어가지고 거기다가 이제 직접 해서 만든 그런 이제 작업들을 하고 그러는데, 제가 그거를 사실 아직 조금 좀 미숙하다고 해야 되나, 아무튼 그게 좀 힘들어가지고. 아, 네, 우리 소리님, 우리 소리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와주셔서 감사해요. 네. 지금 실시간으로 인스타와 유튜브로 병행을 하면서 방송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혹시나 유튜브에서 오실 분들은 유튜브에 오셔서 저와 함께 소통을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나머지 얘기를 계속 하자면, 그거예요. 사실은. 그러니까 좀 저하고 조금 약간 결이 좀 안 맞는 그런 거지. 사실 솔직히 이게 근데 갑자기 거기서 대표님이 했던 말 중에서 갑자기 생각난 것 중에 하나가 있었는데, 카드 디자인, 카드뉴스 디자인이 진짜 제일 그게 저기래요. 제일 기초. 그러니까 아무것도 모르는 디자인 알지 못하는 그런 사람들도 그 카드 디자인 그런 것도 카드뉴스 디자인 그런 것도 금방금방 막 한다고 이렇게 하는데, 솔직한 심정으로 제가 말씀하면은 뭐 솔직히 그거를 못했다고 해가지고 디자이너가 아니다라고 하는 거는 그거는 저는 좀 제 생각은 좀 아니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사실은 뭐 카드 디자인 하시는 분들은 그거 위주로만 하니까 뭐 그걸 했다고 해가지고 사실은 뭐 그걸 했다고 해가지고 디자이너다? 그거는 조금 아닌 것 같아요. 물론 이제 그 대표님이 그때 지금까지 그 대표님이 봐왔던 주변에서 봤던 그런 사람들이 그렇게 그러니까 디자인을 했다고 하니까 그래서 그런 분들이 다 디자이너다라고 이게 그렇게 생각을 말씀을 해주신 것 같은데, 뭐 사람마다 바라보는 관점들이 다 다르잖아요, 사실은 이게. 그러다 보니까 뭐 그거는 어떻게 보면은 그렇게 얘기하는 거는 어떻게 보면 주관적인 생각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게 딱히 뭐 객관적인 생각이라고 하기에는 조금 그렇긴 해요, 사실은요. 뭐 디자인이라고 해가지고 디자인이 굉장히 광범위하잖아요. 뭐 그래픽도 있고 뭐 의상 디자인도 있고 뭐 이제 건축 디자인도 있고 다양하게 좀 많이 있잖아요, 사실은. 물론 이제 설계하는 거나 그런 프로그램들도 다 각각 제각각이지만은 공통점이 하나 있다면은 그림을 해서 이제 그린다는 게 이제 그게 이제 공통점이기는 하지만, 저는 뭐 솔직히 뭐 이제 나왔으니까 제가 얘기를 하는 거지만 사실은 사실 뭐 제가 이렇게 얘기를 한다고 해가지고 뭐 그 사람들이 뭐 아유 그래 뭐 네 생각은 네 생각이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도 있긴 하겠지만은 뭐 그건 뭐 사람 생각하는 건 다 제각각이니까요, 사실은. 그래서 뭐 구체적으로 제가 뭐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은 그냥 이렇게 각자의 생각대로 이렇게 살아간다는 거? 네. 근데 그러니까 물론 제가 생각하는 그런 생각 자체가 다 맞을 수는 없어요. 사실 제가 생각한 거는 이러이러한 건데 뭐 제 생각이 틀릴 수도 있겠죠. 근데 또 다른 사람들이 얘기한 것 중에서도 어떤 것들은 이건 좀 아닌 것 같은데 하면서 이게 또 할 수도 있는 것이고요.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의 말 자체가 다 100% 옳을 수도 없고 사실은 100% 다 맞을 수도 없고 다 그럴 수도 있긴 해요, 사실은. 그래서 최근 들어서 요즘에 이제 뭐 그 혹시 보셨는지는 모르겠지만 님과 함께라는 혹시 그 프로그램을 아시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만약에 아신다고 그러면은 좀 댓글 좀 남겨주시고요. 그리고 거기서도 이제 보통 이제 막 각 종교인들 이제 이렇게 뭐 이게 이렇게 같이 이제 같이 종교인들 대표들끼리 이렇게 모여가지고 이렇게 막 소통을 막 하는 그런 방송 있잖아요. 뭐 솔직한 심정으로 아, 뭐 어떤 면에 봤었을 때는 참 좋은 면이 있는 것도 있고 또 어떤 면에서 봤었을 때는 그 방송 그 시나리오가 있다 보니까 그 방송 시나리오대로 이렇게 돌아가다 보니까 뭐 그게 뭐 어떻게 보면은 그거를 다 믿을 수는 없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사실은. 물론 방송은 방송이고 개인적인 견해는 개인적인 견해인 거고 그렇게 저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순간. 그래서 물론 이제 뭐 종교인들 통해 가지고 모든 종교인들끼리 이렇게 모여서 각자의 그런 이웃 종교들끼리 이렇게 막 그런 이야기들을 이렇게 나누고 막 나누면서 그러면서 되게 막 화기애애하게 되게 존중해주고 거기에 대해서 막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막 그럴 때마다 되게 좋아요. 되게 좋은데 저는 그 목사님들도 그렇고 목사님, 그 천주교 신부님, 그리고 스님하고 또 원불교의 또 교무님 이렇게 또 모여서 이렇게 노래도 부르고 소통도 하고 막 그렇게 하고는 있는데, 저는 그러니까 그런 마음들이 정말 변치 않았으면 좋겠다 <laughs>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실지는 모르겠지만, 그래서 아무튼간에 이번에 이제 제가 생각했던 이제 주제가 이제 생각이라는 이제 주제를 갖고 이제 이야기를 이렇게 해봤는데, 어떠셨는지 모르겠어요. 일단 지금 현재 지금 유튜브 실시간으로는 지금 아직 유튜버, 아직 제가 아직 유튜버가 아직 제가 좀 아직 좀 성장했기에는 아직 좀 많이 더딘 상태다 보니까 아직 인스타에서만 지금 지금 이렇게 댓글들 좀 이렇게 몇몇 이제 올라오고 하는데 아직까지 유튜브 쪽에서는 댓글이 아직 안 올라오고 있는 상황이에요, 사실은. 그래서 혹시나 제 이제 유튜브에 지금 인스타로 지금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 경우에 유튜브에 검색을 하시면요, 제 세인트 위라고 검색을 해주시면은 제가 그동안에 모아놓던 그런 작품들 편집을 해갖고 제가 올린 것도 많이 있고, 그러니까 많이 많이 유튜브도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laughs> 그리고 인스타도 항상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얘기를 좀 너무 많이 했나요? 하긴 유튜버들이 이런 식으로 <laughs> 소통을 많이 하는 걸로 알고 있어서, 예. 다들 근데 식사는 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우리 유튜버 우리 구독자님들도 그렇고 유튜브 구독자님도 그리고 인스타 우리 인치님들도 그렇고 다들 식사는 하셨나요? 네. 아직 식사를 못했으면은 맛있게 식사를 하시길 바라고요. 저는 간식거리로 빅파이를 하나 <laughs> 했는데, 이게 솔직히 이 방송용으로 나가는 거다 보니까 이게 상품용이 나가면 좀 그럴 것 같아가지고 일단 상품 <laughs> 가리고 제가 먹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보면 또 어떨 때 또 먹방이 됐네요. 괜찮네요. 빅파이가 예전에 제가 이 빅파이 예전에 초등학교 시절에는 이 빅파이 한 개 값이 50원이었었어요. 50원이었었는데 지금은 아마 300원인가 그 정도 될 것 같아요. 보니까 이게 하나에 엄청 비싸졌죠. 그때는 50원이었는데 지금 막 300원. 그러니까 지금 막 이렇게 옛날에 치토스 하나에도 500원이었었거든요. 500원이었었던 시절이었었다가 500원, 300원? 그 정도 하고 그나마 제일 큰 봉지 하나가 아마 1,000원인가 그랬었어요. 저희 때는. 근데 이제 제가 이제 초등학교 시절 때까지만 해도 그때가 뭐 거의 90년대쯤이었었으니까. 근데 이제 지금 또 몇십 년 또 되니까는 이게 점점 이렇게 물가가 막 올라가다 보니까 이게 인플레이션이 굉장히, 그러니까 우리 국내뿐만 아니라 전 세계가 지금 막 이렇게 이게 물가 상승 때문에 막 다들 모든 세계 지구촌 사람들이 지금 그것 때문에 되게 허덕이고 있다고 하고 있어서 지금 좀 마음고생 많이 할 겁니다, 지금. 그래서 그렇습니다. 네, 지금 시청하고 계시는 분이 지금 인스타에서 지금 청개구리님 한 분 계시네요, 지금은. 댓글 좀 남겨주세요. 요즘 어떻게 지내셨는지 안부 좀 이렇게 좀 남겨주시면 감사할게요. <laughs> 그리고 보시면서 제가 또 그 댓글 읽어주고 또 소통을 해야 될 것 같아서. 그래서 제 이야기만 하다 보니까 이게 또 이제 그 인치님들 또 이제 구독자님들 이제 댓글 보면서 또 이렇게 소통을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댓글 좀 남겨주세요. <laughs> 저는 이제 밥을 먹고 이제 간단하게 이제 디저트로 이 대파이를 먹고 있는데, 그러면 오늘 테스트 방송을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오늘 한번 테스트로 이제 유튜브하고 인스타로 이렇게 한번 이제 둘 다 한번 병행을 해서 한번 라이브를 한번 켜봤는데, 오늘은 출석률이 좀 많이 저조했지만, 그래도 이런 식의 방송으로도 좀 많이 좀 이제 해야 될 것 같아서, 앞으로 저도 노력하는 유튜버이자 인스타그래머로 한번 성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리 먼지 작가님 오셨다. 반가워요, 먼지 작가님. 아, 네. 아우, 이렇게 작가님하고 인사 비춰서 감사합니다. 네, 오늘 라이브 테스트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즐거운 저녁 되시고, 오늘도 불금이죠. <laughs> 불금이니까 오늘 또 가족끼리 또 친구끼리 또 혹은 연인끼리 정말 소중한 시간을 갖는 그런 시간을 가졌기를 바라면서 오늘 도원학당 수다방 라이브는 <laughs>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편안한 밤 되십시오.